하나, 둘, 야! 토! 잡자, 잡자, 잡자.
제발!
오, 여기 엘사 같은 것도 있어. 이거 진짜 엘사 같은데. 그치? 응. 저 핑크 색깔? 이거 어때요? 예쁘지 않아요?
이런 색깔 해.
너무 진하지 않아?
왜? 맞는 것 같은데?
이걸로 해. 위에 거.
이런 것도 질 수 없지, 나. 이게 무슨 색깔 좋아해?
주황색.
주황색?
갈색.
갈색?
오, 예쁜데? 코디 성공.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안녕하세요. 미션을 부탁해 채윤,
마이린,
간니
입니다. 글로벌 팀의 유라, 존, 맥입니다.
오늘 무슨 날이에요?
설날! 오늘 저랑은 피디님 용돈을.
그렇네.
세뱃돈. 세뱃돈 대 윷놀이 대결. 민족 대명절인 설날을 맞아 세뱃돈을 건 윷놀이 미션을 준비했습니다. 세뱃돈 10만 원을 획득하세요. 10만 원! 획득한 세뱃돈은 다음 미션에서 중요하게 사용될 예정입니다.
다음 미션에서 사용되잖아.
뭐야, 웃겨 쉬운 줄.
만약에 지면 어떡해요?
없죠.
어떡해. 저희 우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5만 원씩 반반을.
저희가 이기면 다 가져야죠. 뭐라 했어?
다 가진대요.
야, 우리 다 가지자.
그래, 우리 다 가질 거야. 우리가 이긴다.
대박. 그렇게 됐으면 이겨야겠다.
자, 오늘 윷놀이는 제작진이 특별 제작한 말판을 이용할 거고요. 말판 곳곳에는 벌칙도 있습니다. 그리고 룰렛 찬스도 있어요. 같은 팀 말 3개가 전부 골이 난 순간 게임은 종료되게 되겠습니다. 지는 팀도 아직 포기하기는 이른 게 곳곳에 세뱃돈 획득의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오, 뭐야. 아, 재밌겠다. 가위바위보!
후공, 후공.
후공?
윷놀이는 무조건 후공이지.
세뱃돈 배 윷놀이 대결 준비되셨어요?
네! 네!
하나, 둘, 셋.
걸!
야. 하나, 둘, 셋.
와, 유!
오, 유시야.
유심히 한 번 더야. 유또, 유또. 개!
500원.
500원. 셋. 걸!
잡아, 잡아!
잡았다!
아, 앞으로 움직일걸.
우리 지금 말 다 나왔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아직, 아직. 실망이 일러.
예! 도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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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잡혔다. 개!
안 돼! 잡히고 또 잡히고 또 잡히고. 셋. 걸!
걸!
걸. 잡죠. 잡을까?
걸!
걸. 혜진이가 너무 싫은데?
손가락이 안 움직이는데. 그래, 우리 500원도 얻었다고.
개 나와야 돼, 개.
셋.
개 나와라! 개 나와라!
잡는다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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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걸! 개!
500원으로 갈까? 네.
2,000원, 2,000원, 2,000원.
2,000원으로 가? 멀리 던져야 돼, 멀리 던져야 돼.
멀리 던져!
뭐 해줄까? 과? 말 전부 바꾸기도 있고.
뒤로 4칸 이동? 이거 안 좋은데? 뭐? 저 나쁜 게 더 많아.
네 칸 이동. 뒤로 4칸 이동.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경사 언니, 경사 왔어?
와!
이렇게 해서 500원 뺏기고 이렇게 해서 통과.
오케이.
우리 할 수 있어. 네. 자, 하나, 둘, 셋.
나! 나! 예! 우리 그냥 코끼리 코 들고.
하나, 둘, 셋.
아하.
500원 얻고 아웃시키고. 아웃시키자.
아, 왜 그러십니까?
봐주세요. 아니, 우리가 이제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500원 획득하셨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던져주세요.
어?
오! 오케이. 시작. 자. 뒤로 2칸 이동. 아!
간다. 하나, 둘, 셋.
잘한다.
아, 잡히겠다.
잡아, 잡아.
유수로 잡아, 잡아, 잡아쳐.
네? 잡아쳐, 잡아쳐?
잡고, 잡고. 저 코너로 가자.
오케이,
좋은 위치로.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 아직 승부는 끝나지 않았어. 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오케이.
네, 하나,
밟았어요.
던져주세요.
개, 개, 개.
500원을 엉덩이.
아, 좀 민망한데?
오.
2, 7, 1, 6, 5, 잘 써.
하나, 둘, 셋.
오!
개,
개.
하나 잡고 하나 500원으로 가고.
오, 또 500원. 이러다 10,000원 간다.
나. 도. 어? 가로 보자.
약간 상대팀한테 세배하게?
어디 세배 한번 받아볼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얘들아, 올 한해 건강하고.
<laughs>
어!
나!
걸렸어요.
뒤로 백도?
뒷도
이것밖에 없어.
엉덩이로 또 써야 돼. 둘, 셋.
개 나오지 마!
하나, 둘, 셋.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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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 예!
걸!
세배, 세배, 세배.
저걸로 세배하기. 세배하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은행에서 돈을 못 찾았네. 그냥 가거라. 하나, 둘, 셋.
개!
개!
뭐 한 다음에
엉덩이로 이름쓰기!
오. 백도, 백도.
아, 안 돼!
백도 가자.
하나, 둘, 셋!
네,
야! 야!
나갑시다.
우리 하나만 나가면 돼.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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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500원, 500원.
500원 획득! 우리 못 살아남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이길 것 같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빨리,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육! 육 나왔어, 육 나왔어. 우리 일단 던지자, 일단 던지자.
오, 뭐야?
예! 상대팀에게 세배하기로 가자.
뭐야? 위험해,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알겠어.
두 개를 같이 가고 있는 미션을부탁해 TV 마지막 하나 남은 글로벌 팀이 먼저 들어올 겁니다.
하나, 둘, 셋.
제발!
개와 나왔는데 개! 개와! 개와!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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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방해돼요, 조용히 해요.
하나, 둘, 셋!
도개골윷 도개.
저희 아까 이기면 5만 원 주신다.
5만 원 여기 글로벌 팀 안 준다고 저희도 안 준다 그랬어요.
저희도 이제 마음을 변했죠.
추가로 획득한 세뱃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동전도 몇 개 있는 것 같은데.
야, 왜 이렇게 많이 모았어?
3,500원. 맞네, 맞네.
오!
얼마예요?
6,000원.
오, 진짜요?
많이 받았다.
이번 미션에서 승리한 미션을 부탁해 팀에게 세뱃돈 10만 원 드리겠습니다.
와! 와, 세 칸 차이로. 우리 근데 세뱃돈으로 뭐 할 것 같지? 우리 6,000원밖에 없는데 우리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세뱃돈이니까 그냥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게 하지 않을까?
맞네.
세뱃돈으로 편의점 음식 털기!
6,000원으로? 6,000원으로? 아, 다 왜 이렇게 비싸냐?
치킨 하나씩 먹어야지 우리.
3개씩?
닭가슴살.
몰티저스 만든다.
치즈 라볶이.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안녕. 안녕.